SN이라고 한다. 우리가 SN이 이거야. SN은 자, 1-R에 A에 1-R에 N제곱이야. 다시 말하면 1-R에 A, A 곱하기 R의 N제곱. 다시 말하면 1-R분의 A, 그 다음에 1-R분의 A 하고 R의 N제곱. 우리가 이제 풀어 쓴 거야. 그죠?
네. 네, 네.
뭘까요? 이게 누구래? 이게 얘래. 응? 문제가. 여기다 마이너스 K 쓰고, 여기다가 3 곱하기 2의 n 플러스 1제곱 이렇게 쓴 거죠.
네.
다 괜찮은데 여기 뭔가 여기는 n제곱인데 여기 n 플러스 1제곱이니까 r은 2다 이러면 안 돼. 딱 봐도 우리가. 그죠?
네.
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k 3, 2 그리고 2의 n제곱 이렇게 써야 말이 되는 거죠.
6 곱하기 2n. N.
그죠? 그러면 요 1-r분의 a가 6이라는 거죠.
6.
6. 그래야 말이 되는 거지. 그지? 자, 1-r분의 a는 마이너스 6이네. 그죠? 마이너스. 여기는 마이너스고 여기는 지금 플러스니까. 그지? 근데 여기서 보면 요거죠? 1-r분의 a가 마이너스 k야. 그죠? 근데 얘가 이거잖아. 얘가 이거고, 그죠? 그래서 마이너스 6은 마이너스 k란 얘기죠? 그래서 k는 6이다.